북한 농마국수, 이게 뭘까요? 농마는 북한에서 녹말을 부르는 말인데요. 주로 감자 전분으로 만든 국수를 농마국수라고 부릅니다. 북한에서는 냉면이라고 하면 평양냉면 딱 하나만을 의미하고 나머지는 전부 국수라고 부른대요. 그러니까 농마국수는 감자나 녹두에서 얻어낸 녹말가루, 즉 녹마가루로 만든 국수를 말하는 거죠. 특히 감자 녹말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이 농마국수, 면발이 아주 특별합니다. 엄청 매끈매끈하고 또 엄청 질겨요. 쫄깃함을 넘어서 아주 탱탱하다고 해야 할까요? 북한에서는 이 농마국수를 여름에는 시원하게 냉면으로, 겨울에는 따뜻하게 온면으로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이야, 이거 완전 사계절 메뉴인데요. 자, 그럼 이 맛있는 농마국수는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농마국수는 예전부터 함경도 지방에서 즐겨 먹던 향토 음식이래요. 특히 함경남도 함흥 지역의 농마국수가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왜 함경도냐고요? 함경도는 개마고원처럼 높은 지대가 많아서 감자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감자 전분을 이용한 음식이 발달하게 된 거죠. 참고로 한국전쟁 이후에 남한으로 내려온 함경도 분들이 이 농마국수를 함흥냉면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발전시켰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즐겨 먹는 함흥냉면의 뿌리가 바로 이 북한의 농마국수라는 사실. 마지막으로 남한의 함흥냉면과 북한의 농마국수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북한의 농마국수는 주로 감자 전분으로 면을 만들고 따뜻한 육수를 부어 먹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죠. 반면에 남한의 함흥냉면은 고구마 전분으로 면을 만들고 주로 비빔냉면 형태로 즐겨 먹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함흥냉면의 원형은 바로 농마국수라는 사실.